<clears throat> 구태양이가 뇌를 그렸습니다. 얼굴을 요만하게 그리고 다음에 손을 그렸어요. 팔을. 얼굴 밑에 손을 이렇게 <laughs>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날개가 달려가지고 <laughs> 거기다가 다리를 길게 그리고 그 다음에 넥타이를 그렸는데 배가 뿜뿜한 병아리가 됐습니다. <laughs> 그리고 내 눈을 그렸는데 뭐 해골을 만들어놨습니다. 예, 여러분 할렐루야. 잠이 오실 것 같아서 <laughs> 나는 그만 배가 불룩한 병아리가 <laughs> 돼가지고 <laughs> 자세하게 그렸어요. 예, 감사합니다. 창의적인 아이, 여러분 자녀가 아니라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이 좋아요. 나도 손주를 봐야 되는데 <laughs> 기도 좀 해주세요. 예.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아주 찬란하게 시작이 됐습니다. 미래가 밝은 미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본 2장 10절 11절 이전에 2절 4절을 보면 아주 그 소망적인, 서로 하나님의 산에 오르고 또 야곱의 족속들이 다 모여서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또 그 길을 배우고 가르치고, 뭐 율법이 시온에서 나오고 구원은 예루살렘 성에서 나온다. 우리가 전에 보듯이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또 창을 쳐서 낫을 만들고 엄청 좋은 나라가 시작됩니다. 놀라운 축복의 나라가 시작됩니다. 하고 싶은 대로 두세요. <laughs> 여기 신경 쓰세요. <laughs> 괜찮습니다. 이은정 집사님 괜찮아요. 다른 아이 와도 내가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버릇없는 셋 이놈만 나한테 와서 <laughs> 그래서 용기가 있어야죠. 여러분께서 이렇게 좋은 나라를 하나님께 약속하셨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비극적인 일이 생겼습니다. 비극. 예, 요즘 아이들이 저를 많이 좋아합니다. 응? 우리 하준이는 슬슬 도망갔는데 오늘은 찾아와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laughs> 점잖하게 인사를, 옆에서 새 가족이 아이고 어떻게 점잖하게 인사를 잘할까 이렇게 했어요. 교회 부흥이 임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유치부 감사합니다. 자꾸 가르치세요. <laughs> 목사가 우상이 되도록 가르치세요. <laughs> 자꾸 와서 인사를 하고 얼마나 밝은 분위기인지 모릅니다. 정말 좋은 나라가 되었는데 그만 비극적인 나라로 바뀌었다. 비극적인 나라가 되었다. 비극적인 나라, 비극적인 현상이 되었다는 것은 여러분, 주의 백성 야곱을 하나님께서 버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난도 아니고 질병도 아니고 무슨 전쟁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린 것이 비극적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요, 하나님께 버림을 받는 게 가장 비참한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버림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가장 참담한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모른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6절 말씀에 보면 오늘 본문에는 없는데요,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을 버리셨으므로, 야곱 족속을 버리셨으므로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버리셨으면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연약하였습니다. 네. 버리신 이유입니다. 이 이사야서 2장 16절에 보면 야곱을 버리셨는데, 왜냐하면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우상을 섬기는 아주 패역한 풍속이 가득하고 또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는 것 때문에 버렸다는 겁니다. 세상은요, 우리 어떤 스펙이 아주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무엇을 가졌느냐, 얼마나 가문이 좋으냐, 크냐 작으냐, 뭐 지위가 높으냐, 이런 데 매력을 느끼죠. 그런 것 가지고 버리고 선택하고 하는 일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그런 게 아니고 하나님을 떠날 때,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섬길 때 그들을 버리십니다. 우상이죠. 하나님 떠나니까, 우상을 섬기니까, 점을 치니까 나쁜 짓이라고 해서 버린 게 아니고 그들이 그런 것을 하는 배경에는 하나님이 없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 가난해도 괜찮습니다. 아무 지장이 없어요. 배우지 못해도 괜찮아요. 오히려 긍휼히 여기심을 받습니다. 약해도 괜찮아요. 그런 건 하나님 앞에 아무런 조건이 되지 않아요. 그런 건 뭐 하나님 앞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런 것 때문에 위축당하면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언제든지 힘을 내세요. 당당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믿고 어깨를 펴고 힘을 내면 삶이 풍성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하나님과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를 조명하는 겁니다. 나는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그래서 서지도 못하고 가지도 못하고 애매한 삶을 살아갑니다. 괜히 주눅이 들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축복받은 자요, 당당함을 얻은 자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런 걸 모르니까 자꾸 세상과 경쟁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좀 인정을 받는 사람이 될까? 이걸 해볼까? 저걸 해볼까? 더 배워볼까? 더 좋은 것을 소유해볼까? 자꾸 그렇게 하는데 하나님은 그게 아닙니다. 우상에 빠진 자를 하나님은 버리세요. 세상과 비교해서 부족한 것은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아멘. 그 비밀을 모르면 우리는 무기력해지는 거예요. 우리는 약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우상을 섬긴다, 잘못된 것을 바라본다, 이것은요, 그 속에 하나님이 없다는 증거. 그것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우상을 숨겼다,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했다, 그 자체를 심판하지 않으세요.
그것이 문제가 아니고 그것을 그들이 하는 배경에는 하나님이 그들 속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하는 겁니다. 축복이 갑자기 저주로 바뀐 것은 그들 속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입니다. 죄인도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모시면 용서받고 축복받은 자리에 나갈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은 내가 주님과 함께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늘 그 기도를 해야 됩니다. 이런저런 것이 아닙니다. 뭐 이런저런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자꾸 이런저런 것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은사가 없어서도 아니고, 기적을 행하지 못해서도 아니고, 무슨 큰 어마어마한 일을 못해서도 아니고, 하나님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면 여러분은 승리합니다. 용광로 속에서도 살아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상 앞에서도 승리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늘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는가, 하나님이 나를 붙드시고 있는가, 이걸 늘 점검해야 돼요. 통장에 얼마나 많나 불안해하지 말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가를 먼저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은정 집사의 얼굴 피세요. <laughs> 오늘 태양이 죽는 날이네 보니까 <laughs> 사색이 다 돼가지고. 예, 여러분께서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갈 때 그것이 우리의 모든 초석이고 기본입니다. 하나님 믿으면서 여러분 세상과 비교하고 여러분의 행위 때문에 흔들리고, 하나님은 그걸 싫어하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를 많이 가져다 주면 좋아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뭐 이것저것 가져왔는데 싫다. 난 그런 거 싫다. 나는 그런 것 때문에 배부르다. 내가 염소의 피를 마시겠느냐? 네? 다만 너희들이 너희 마음이 나에게서 멀다. 야, 다른 게 아니고 나는 너희가 나에게서 멀다. 너희들의 마음이 내게서 멀다. 여러분이 악을 행하신다면, 행하고 계신다면, 악을 행하고 있다면 악 자체도 문제지만 더 큰 문제는 하나님을 버렸다는 겁니다. 그것이 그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악을 행하던 자가 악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면요, 하나님 아무것도 안 묻습니다. 아무것도 안 묻습니다. 돌아온 게 감사하고 받은 것이 즐겁고 그냥 그것으로 만족히 여기세요. 회개는 온 세상보다 더 값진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구할 수 없지만 예수님 믿고 회개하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을 택한 자들, 하나님 아닌 우상을 섬긴 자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 심판하실 때 죄인들의 상태는 수치와 공포입니다. 죄가 드러나면요, 사람이 끝장이에요. 다 죄가 없다고 버티지만 법정에서도 증거를 탁 찾아가지고 그들이 말하지 못하는 알리바이를 검찰들이 법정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지 않느냐 하면 갑자기 그들이 위축됩니다. 방금 전까지 소리를 치고 억울하다 하고 막 그러다가 정확하게 그들의 죄가 드러나면 그들이 수치를 느낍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막 죄 없다 하고 억울하다 하고 그러더니 어느 날 죄가 드러나니까 소리 없이 사라졌어요. 나는 그런 사람 많이 봤습니다. 텔레비에서 많이 봤어요. 막 국회의원들도 어떻게 이러냐고 큰 소리 막 치고 공청회 때 그러더니 딱 돈 받아 먹은 거 딱 들키니까 조용하고 흔적도 사라지고 그들이 수치 앞에서 그만 머리를 숙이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 있으면 여러분은 축복받은 사람이요 당당한 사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확실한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것저것을 자꾸 여러분이 보태려고 하지 마세요. 기적 행한다, 은사 받는다, 그런 것으로 우리가 구원받지 못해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사는 겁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간절함이 주님과 함께하는 것에 머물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구하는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10절 말씀 한번 볼까요? 얼마나 비참한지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바위 틈에 들어가며 진토에 숨어 여호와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도저히 맞닥뜨릴 수가 없습니다. 모세는 영광 중에 40일을 금식 기도하고 하나님의 뒷모습을 봤어요. 뒷발꿈치 모습을 봤어요. 볼 수 있었어요. 그러나 아무나 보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보면 바로 죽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없기 때문에 영광을 피하라. 여러분들은 십자가의 능력으로 하나님 영광 앞에 당당히 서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힘을 내세요. 담력을 가지세요. 용기를 가지세요. 믿음이 있다면 그것이 여러분을 살리는 것인 줄 알고 그 앞에 온전해질 수 되겠다. 심판 너무 두렵고 너무 부끄럽고 너무 수치스러워서 벌거벗은 자들처럼 바위 틈으로 숨었습니다. 진토 속으로 그냥 미꾸라지처럼 들어가 버렸어요. 사람이 그렇게 될 수 없는데 그렇게 된 겁니다. 도저히 영광 앞에 설 수가 없어서, 감동 가운데 있을 수가 없어서 슬며시 사라졌어요. 세상은요, 거짓말하고 변명하고 떼를 써서 어떤 분위기를 연장할 수가 있는데 하나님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아주 명백하게 환하게 드러납니다. 잠언 28장 1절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읽습니다. 시작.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예, 혹시 핸드폰 전화가 오면 손이 떨리는 사람이 있습니까? 요즘은 핸드폰 바로 확인하지만 옛날에는 그냥 다이얼이 있는 전화기잖아요. 그래서 그 전화를 못 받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혹시나 자기 죄가 들켰을까 봐. 그래서 어떤 사람이 말했어요. 편지를 써서 보냈어요. 영국에 있는 고위 관료들에게 모든 것이 드러났습니다. 피하십시오. 여러분, 3%가 외국으로 <laughs> 도망을 갔답니다. 아무것도 모르고. 그래서 악인은 쫓아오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나니 의인은 사자같이 담대하니라. 여러분이 담대하시기를 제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제 내가 주님 대신 여러분의 죄를 사해 줄 테니까 죄 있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나는 숨고 싶고 도망가고 싶다. 응? 웃는 사람들은 다 수상합니다. <laughs> 여러분, 예, 죄가 있으면 용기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이 죄를 멀리 하는데 죄를 다시 안 짓겠다 결심하지 말고 주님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보혈의 피 십자가 능력이 임하면 다 떠나갑니다. 죄의 역사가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히지 못합니다. 대가를 지불해야 되겠지만 우리를 지옥 가게 만들지 못한다. 누가복음 21장 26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예, 실제로 예루살렘을 로마가 공격했을 때 다 무너졌습니다. 예루살렘이 그렇게 애를 써서 아름답게 만들었던 성과 성전과 모든 것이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없어졌습니다. 그렇게 수고를 많이 했는데, 예? 여러분, 그 10년 공부 나무아미타불 이런 말이 있었어요. 예? 애를 쓰고 공을 들였는데 다 헛것이 되어버렸습니다. 예루살렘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어요. 깡그리 무너져 버렸습니다. AD 70년 티투스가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을 죽이고 그 죄를 우리가 지겠다고 소리치더니 그때가 임했을 때 그들에게 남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아, 얼마나 두려우신 하나님인지. 여러분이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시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었어요. 죄가 그렇게 무섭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것이 그렇게 무섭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한 것은 윤리 문제가 아닙니다. 도덕 문제가 아닙니다. 그들 속에 하나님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죄를 짓나요? 네. 죄를 안 짓나요? 죄를 회개하시면 됩니다. 아멘. 이 시간도 회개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돌이키는 거, 리턴하는 거, 리턴, 돌이켜야 됩니다. 죄를 붙들고 있지 마세요. 하나님이 없다는 증거입니다. 여러분이 와서 예배 자리에 앉아 있다고 죄가 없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찬송을 한다고 많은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고 죄가 없는 게 아닙니다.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죄가 없는 것은 회개하는 겁니다.
이게 전제가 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자로, 축복받은 자로, 기쁨을 소유한 자로 살아갈 수가 없다. 누가복음 23장 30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의 사람이 산들을 대하여 우리 위에 무너지리라 하며 작은 산들을 대하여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네, 죄가 드러났을 때 사람들이 이런 선택을 합니다. 이게 뭡니까? 자살하는 겁니다. 자살. 예, 더 이상 견딜 수 없어서. 얼마 전에 인터넷 뉴스를 보니까 장애인 자녀들 아내를 죽이고 가장도 자살했더라고요. 도저히 그 죄를 감당할 수 없어서 자살한 겁니다. 그래서 차라리 흙에 묻혀서 죽고 싶다, 돌에 맞아서 죽고 싶다, 자살하겠다는 거죠. 대환란 날에 심판하실 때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귀족들과 강한 자들이 굴과 산 바위 틈에 숨어서 외칠 것이다. 요한계시록 6장 15절 16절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네. 바위가 확 덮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산이 무너져서 자기를 덮쳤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죄에 대한 공포죠. 이제 심판 날 앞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감히 대할 수가 없어서, 법정에 감히 설 수가 없어서, 그 신문을 받을 수가 없어서 차라리 흙에 묻혀서 죽고 싶다, 바위에 맞아서 죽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피할 수가 없는 줄 알아요. 여러분은 그렇게 부르짖지 말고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죄를 고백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들은 피할 곳이 있어요. 지성소가 있어요. 제단의 뿔이 있어요. 십자가가 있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우리가 요한일서 1장 9절을 구역장님, 부구역장 암송해야 되는데 같이 해볼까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십자가 붙들고 제단뿔 붙들고 주님의 긍휼을 덧입고 심판의 때에 여러분들은 멸망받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그냥 두면 안 합니다. 만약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우리 죄를 회개하면 우리 주님은, 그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사 믿을 만하고 신뢰하는 그런 분이라서 우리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연히 죄를 잊어보려고 심판을 피해보려고 여러분 다른 거 할 필요 없습니다. 변명할 필요도 없어요. 자꾸 여러분 수다 떨 필요도 없어요. 술을 마셔서 잊어버리려고 할 필요 없습니다. 마약을 선택해서 그런 걸 어떻게 하려고 할 필요가, 또 다른 죄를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 앞에 확실히 회개할 때 우리가 죄를 씻게 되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는 능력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 함께 계신 여러분, 여러분에게 심판의 날에 피할 길이 있는 십자가의 은혜, 회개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공의가 시행될 때는 인간들이 바라는 동정이나 용서 같은 것은 기대할 수 없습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아직 심판이 임하기 전입니다. 내가 미안합니다. 심판을 당하기 전입니다. 그런데 공의 하나님이 심판의 칼을 들으면 더 이상 그런 게 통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공의가 시행될 때는, 하나님이 진노할 때는 인정도 사정도 없습니다. 무섭죠? 그때가 오기 전에 여러분 주님 앞에 돌이키는 것은 지혜로운 자들이 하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현행범이 있으면 공의의 심판의 칼날이 임하기 전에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의 때다. 은혜 받을 만한 때라. 아직 심판의 날이 임하지 않았으니 여러분이 당당하게 돌이켜서 새 삶을 구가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을 주시기를 원하셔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신명기 7장 7절, 7장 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없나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들과 어떤 언약도 하지 말 것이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 것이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가나안 족속들을 칠 때 다 없애라. 언약도 하지 말고 조금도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 뭐 어린아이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전부 다 진멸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그들이 그 진멸하는 하나님의 용사로 쓰임을 받았는데 어느 날 진멸당하는 그런 신세가 된 겁니다. 무엇 때문에? 우상을 섬기고 점을 치고 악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속에 없었기 때문에. 이전에는 정복하는 자들, 징치하는 자들, 여러분 징벌하는 자들로 쓰임을 받았는데 이제는 정반대가 됐어요. 좋은 때가 지냈습니다. 낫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호미를 만들던 그들이 이제는 여러분 그만 그 반대로 그들이 당하게 됐다. 비참하다. 비극이 찾아왔다. 여호수아 6장 21절입니다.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예. 하나님은 살려서 가져오지 말고 남녀노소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라. 네. 여러분 살고 싶나요? 아멘. 살고 싶어요? 죽고 싶어요? <laughs> 살고 싶으면 빨리 돌이키세요. 정말 하나님 진노 무섭습니다. 말씀이 임할 때, 좋은 말로 할 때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나는 누가 죄가 있는지 모르는데 성경 말씀이 그렇게 말합니다. 좋은 말 할 때 돌이키시고, 고집부리고 견디다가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죄 가운데 있다가 여러분 피할 수 없는 칼날 앞에 서서는 안 되겠다. 얼마나 아픈지 알아요? 주님의 칼을 맞으면 얼마나 아픈지 알아요? 회개한 자에게도 칼이 임하더라고요. 그러나 용서의 칼입니다. 저는 칼날을 맞아본 경험이 있어요. 어떤 것보다도 아파요. 그러나 회개했을 때 주께서 나의 악한 것들을, 나쁜 것들을 제거하시는 수술의 칼이라서 저는 그 칼을 맞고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그 칼 맞고 나니까 축복이 임하더라고요. 할렐루야. 회개하면 그 칼날이 임합니다. 그 칼날은 얼마나 좋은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심판의 칼날이 아니라 수술의 칼날을, 수술의 메스를 여러분이 받을 수 있어야 되겠어요. 회개할 때 반드시 그 칼날이 임합니다. 아파요. 통렬히 회개할 때 힘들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런데 그 수술 과정이 끝나고 나면 하나님이 얼마나 좋은 것을 많이 주는지 모릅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 회개의 깊은 고통 가운데 있는 분이 있다면 곧 받을 축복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얼마나 큰 축복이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깨끗하게 제거해 버리라. 하나님이 믿음의 자녀들이 회개할 때 제거하는 것은 죄지만 회개하지 않고 그 칼날을 받으면 멸망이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 기준이 항상 공의입니다. 공의. 데살로니가 후서 1장 5절입니다. 이거까지만 말씀 나누고 말씀 맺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아멘. 마지막 성구를 하니까 힘내서 읽으시네. <laughs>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을 실망시킬 수가 없죠. 예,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이런저런 세상적인 조건이 아닙니다. 착하냐 안 착하냐 이런 문제가 아니고 뭐 이런 게 아니고 공의입니다. 공의. 하나님의 공의. 인간의 의는 아무 가치가 없어요. 거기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 착한 일 많이 했어요. 구제했어요. 불쌍한 사람 도왔어요. 나는 착한 일 많이 했어요. 교회 잘 섬겼어요. 예, 좋은 일입니다. 훌륭하죠. 땅에서는 통하지만 그것을 하나님 공의 앞에 갖다 붙여가지고는 상대가 안 되는 겁니다. 먼지보다도 작습니다. 그런데 그 공의와 견딜 수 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 우리 주님의 십자가 공로입니다. 보혈의 피공로입니다. 놀랍죠? 그렇게 주님의 피공로가, 그 보혈의 십자가 능력이 그렇게 귀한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의를 자랑하지 마십시오. 훌륭함을 말하지 마십시오. 지식을 여러분이 소리쳐서 말하지 마십시오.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긍휼, 십자가를 바라보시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는 겁니다. 절대 공의 앞에 인간은 설 자격도 없고 내놓을 것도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끼리 선한 것이고, 우리끼리 잘하는 것이고, 우리끼리 갈등하는 것이고, 우리끼리 싸우는 것이고, 우리끼리 원망하는 것이지, 공의 앞에서는 여러분 그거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건 오히려 거치는 것이고 오염시키는 먼지에 지나지 않는다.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하시리가 있으니 곧 내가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그를 심판하리라. 이제 정말 끝입니다. 한번 볼까요, 말씀을? 예, 우리 요한복음 12장 48절 다 같이 좀 시작. 그를 심판하리라. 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저버리고 예수님을 저버리고 거역한 자들, 그들을 심판할 날이 있으리니, 예, 그날 마지막에 내가 그를 심판하리라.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 같이 이 일을 행하신 겁니다. 나를 저버린 자, 예수님을 거역한 자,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지 않는 자, 십자가를 붙들지 않은 자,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높이고 자기 의를 크게 말하던 자, 그들을 마지막 날에 심판할 것이다. 여러분, 우리 주님의 보혈을 물질보다 가볍게 여기시면 안 됩니다. 할렐루야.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세상의 오락까지, 테레비보다도 핸드폰보다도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됩니다. 사는데 재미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것을 막겠다는 건 아닙니다. 어떻게 사람이 재미있는 일을 놓치겠어요? 서로 만나서 음식도 먹고 핸드폰도 할 수 있죠. 그러나 그것이 주님보다 더 귀하면 안 된다. 말씀보다 더 귀하면 안 된다. 이곳에 계신 여러분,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고 주님 꼭 붙들고 죄에서부터 돌이키고 심판을 면하고 하나님의 축복 한가운데 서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의라고 말하는 것, 내가 훌륭하다고 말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무의미한 것인지, 공의 앞에서 얼마나 형편없는 것인지 내가 깨닫고 심판의 칼날이 임하기 전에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저는 너무 안타까운 이야기를 전해들었어요. 너무 담배를 많이 피워서 폐가 상해서 급성 폐렴이 와서 세상을 떠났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아, 이게 무서운 것이구나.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 세상이 다 아는 죄라고 흉내내지 마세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돌이킬 수 없는 고통이 될 수 있습니다. 심판의 칼날이 임하기 전에 여러분 주님 앞에 서십시오. 온 인격을 그분께 맡기십시오. 완전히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이를 위해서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